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2015년식에 출시되었던 더뉴 K9이고요. 며칠 전에 차량 구입을 희망해 주신 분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구입을 희망해 주셨던 차량은 제가 예전에 올렸던 더뉴 K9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대형 세단을 희망을 하셨는데 감가율이 큰 차량을 찾아주셨고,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더뉴 K9이 신차 가격 대비 감가율은 굉장히 큰 차량이기 때문에 구입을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이라 판단이 들었고, 차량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더뉴 K9을 마음에 들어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차량을 전국으로 찾아보다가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경기도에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위치한 곳으로 이동을 해서 실물 확인을 하고 차량 점검을 진행한 다음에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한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고, 차량 내용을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희망해 주셨던 출고 작업들까지 완료가 된 상태에서 차량 탁송을 보내드릴 과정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보내드리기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했던 이 더뉴 K9의 영상을 촬영을 하고 차량을 탁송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더뉴 K9의 신차 출고 가격이 3.8의 노블레스가 그 당시 신차 가격이 6,200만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었는데 이 차량은 2,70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7만 킬로를 운행한 상태에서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의 무보험 처리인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고, 그리고 점검 결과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깨끗한 서류 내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차 가격에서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감가율이 굉장히 큰 차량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외관 상태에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출고 작업이 완료가 되었는데 몇 가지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지금 휠을 보게 되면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휠 두 짝에 상처가 있어서 그 상처를 복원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시운전을 해봤을 때 alignment가 조금 맞지 않는 증상이 있어서 alignment까지 같이 교정을 받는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타이어의 상태가 2019년도에 생산이 된 타이어이기 때문에 아직 마모 상태가 절반 이상은 남아있는 상태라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도 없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굉장히 고급 옵션이었던 around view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등급이고요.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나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등급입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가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트렁크에 물건들을 적재할 수 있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안쪽에도 신차를 구입했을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그대로 보관 중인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유리를 보게 되면 이중 접합 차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1열만 그런 게 아니라 뒷좌석까지도 모두 다 이중 접합 차음 유리로 장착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주행을 할 때 실내로 유입되는 풍절음도 굉장히 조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당연히 HID 헤드램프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양쪽 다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이 당시 국내에서 두 번째로 큰 대형 세단이었던 더뉴 K9의 엔진룸인데, 엔진룸 안쪽이 대부분 마감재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눈으로만 보아도 굉장히 고급 차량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엔진룸인 것 같고요. 이 3800cc의 차량 제원이 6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 3800cc의 최대 출력이 334마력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복합 연비는 등록증상에 9.3km의 연비로 체크가 되어 있는데, 시내 주행만 하게 되면 당연히 복합 연비보다 더 적은 연비가 나올 것이고, 제가 예전에 더뉴 K9을 부산에서 천안까지 구매 대행을 진행해서 고속주행을 하면서 연비 테스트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부산에서 천안까지 이동을 하면서 고속주행 연비가 대략 12에서 13km 정도 연비가 나오는 것으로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상태를 보면 굉장히 깨끗한 상태인데, 엔진오일도 새 엔진오일로 교체하는 출고 작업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엔진룸 안쪽에서 오일이 누유되거나 사고인 적이 있거나 그러한 내용들은 전혀 없는 상태로 확인할 수 있었던 더뉴 K9이었습니다. 더뉴 K9의 뒷좌석 문을 열어보게 되면 뒷좌석의 공간이 굉장히 넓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당시 국내에서 두 번째로 큰 차량이었고 두 번째로 비쌌던 차량이었었는데, 지금 보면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등급입니다. 뒷좌석의 시트 상태를 보시게 되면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것이 특징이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이런 대형급 차량들이 대부분 뒷좌석에 사용된 흔적이 거의 없는 게 좀 특징이라 할 수 있는데, 이번 더뉴 K9도 역시나 뒷좌석에서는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고 새 시트라 해도 무방할 정도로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출고 작업 하나 더, 실내 클리닝도 진행을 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염되어 있던 증상은 있었는데 그러한 내역들이 전부 다 깨끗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후의 차이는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먼지 하나 보이지 않게끔 깨끗하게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해 놓았고요. 그 뒷좌석에 한번 탑승을 해보게 되면 뒷좌석에 탑승을 했을 때 여유 공간이 그랜저보다 당연히 훨씬 더 넓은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까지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뒷좌석에 전동 시트를 작동을 시켜보게 되면 굉장히 편안한 포지션으로 변경이 됩니다. 확실히 뒷좌석의 전동 시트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버튼이 어떤 버튼이냐면 조수석 앞에 있는 등받이에서 발판을, 조수석 등받이에서 발 거치대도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신발을 신고 있기 때문에 뭐 직접 발을 올려놓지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 발 거치대도 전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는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옵션들도 전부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조수석의 시트 상태를 봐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깨끗한 상태의 차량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현장의 마감 재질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있는 이 재질 자체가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이라 상처가 굉장히 잘 나는 재질인데 불구하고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1열의 문을 열어 확인을 해봐도 1열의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사용된 흔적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정말 없는 차량이었었고요. 바닥 매트도 깨끗하게 출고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 그리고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랜저 HG 같은 경우는 이 헤드레스트 버튼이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작동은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K9급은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게 되면 문짝의 무게감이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 있는 차량입니다. 가장 사용이 많이 된 운전석인데 불구하고 이 정도의 내용이면 사용된 흔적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전후방 센서, 전동 핸들 같은 옵션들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앉았을 때 보이는 디자인인데, 사실 지금 K9은 2세대인 더 K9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지금 봐도 전혀 구형스럽지 않은 그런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가 73,000km를 운행을 한 상태이니까 굉장히 평균적인 주행거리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이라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선택 옵션이었던 smart cruise control 및 차로 이탈 경보라든지 이런 안전 옵션들과 편의 옵션들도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고, 현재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2개와 더불어서 그 당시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카드키까지 전부 총 3개의 키가 모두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되었던 더뉴 K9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자파킹이나 오토 홀드 같은 옵션들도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 후진 기어를 작동시켜보면 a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around view가 굉장히 희귀했던 옵션이었는데 지금 나오는 around view에 비해서 영상의 사각지대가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매뉴얼의 두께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 일반적인 차량들에 비해서 워낙 옵션이 많다 보니까 매뉴얼도 두께가 훨씬 더 두꺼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를 확인해 봤을 때 정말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아서 제 마음에도 들 정도로 굉장히 실내외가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던 것이 특징이었고 장점이었다 생각을 합니다. 정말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차량이었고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인데도 실내로 유입된 소음도 굉장히 적은 편이고요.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을 해봤지만 고장 코드가 전혀 없는 상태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차량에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확인을 해봤지만 현재 하부 상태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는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할 수가 있었던 더뉴 K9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더뉴 K9의 구매대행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차량을 구입을 맡겨주셨던 분께 탁송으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과정이 되었고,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들을 찾아드리는 과정들을 꾸준하게 영상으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